이토 봅시다. 그 논란의 백십이, 백십이 포인트인가? 백십사, 백십이 맞네. 어. 백십이면 와, 전체 다 십이씩 올린다고 생각하고, 골결 칠십, 팔십, 팔십일, 팔십육, 윙스가 달리기 드리블도 팔십, 팔십오, 다 팔십 대네. 거의 다 칠십 대 애들이 팔십 대고 팔십 중반이고. <laughs> 더블터치 있고 원슛 원패가 없구나. Pinpoint 있고 슈조 있고. 어허, 주발 반대발도 높은 편에 컨한 안정에 pinpoint 슈조구나. 와, 슈조가 메리트 크네. 팔십오의 슈조면 어, 반대발도 높은 편이니까 어, 차기도 괜찮을 거고. 바감차 없어가지고 그냥 왼발 때리겠네요. 어, 흥민이랑 거의 느낌 비슷하겠네. 피지컬도 십이. 아, 피지컬 안 올리면 더 올라가긴 하겠다. 어허, 얘는 한번 그거 폼에 나오면, 아니 그거 뭐고, 그거 허브, 허브 나오면 허브 한번 찍어볼만 하겠다. 얘는 찍, 찍을만 나긴 나겠다. 스탯. 컨이 이제 얼마나 잘 떠줄런지는 모르겠는데, 어, 찍을 맛은 날 것 같네요. 요시다. 요시다마야. 예전에 어디 있었죠? 어, 지금은 그 일본 리그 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거기 있었는데 이피엘 있었는데 얘도 그 루크쇼랑 같은 팀이고 이랬는데 이름, 팀 이름을 까먹었네. 얘도 십이 찍어주면 팔십팔, 팔십오, 팔십, 팔십팔이구나. 아, 팔십 대 후반이구나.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다 있고 컨 안정이겠죠? 어, 컨 안정에 공중볼에 헤딩도 있고 투쟁심도 붙어가지고, 어, 있을만한 거 스킬 진짜 알짜배기 스킬은 다 붙어있어. 어, 키도 크고 괜찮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미나미노, 미나미노도 드리블러죠. 드리블러에 발빠른 드리블러, 순발력 지키는. 골결만, 골결만 빼면 얘도 결국 그거죠. 아, 공센이 조금 낮긴 한데 골결도 높은 편이네. 어, 얘도 그냥 메시 느낌이죠. 그냥 더블 터치 있고 원슛 없네. 아, 원슛 없는 게 조금 아쉽네. 이선이네. 그리고 얘 같은데. 어, 아까 말씀하시는 거 아닌데. 얘 아니고 윙백인갑. 아, 얘인갑다. 삼십일. 아닌데, 삼십일. 삼십일에 십이 들어간다 해도 팔십칠. 아, 아까 디엠에프인 것 같다. 아까 스탯 많이 올라가던 게. 누가, 누가 스탯 많이 올라가던데 보니까. 어, 미나미노도 쓸만하죠. 커난 보통인데. 어, 요시다마야, 요시다마야도 괜찮아요. 알짜 특능부터 커난이라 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얘도 삼십일, 십이 붙으면 십, 팔십, 팔십칠, 팔십구. 어. 대인방어 인터셉트 공격부가 대인방어 없구나. 블로커도 없네. 어, 얘는 수비 좀 빠지는 애네. 그래도 커는 안정인데, 예. 그, 얘는 조금 아쉬운 편이네. 얘는 이 나라 풀백인데 보통 얘는 못 쓰는 거죠 지금. 레벨이 근데 사십육이나 되냐? 얘도 엄청 올라가네. 와. 미토마. 미토마도 음, 보통 더블터치 있었고 원슈 원페이스 썼는데 이주혜 선수는 그게 없네. 요거는 없네요. 얘도 어, 골결 자체가 낮아서 조금 아쉽더라고. 그거 말고는 다 괜찮았어. 키퍼는 아마 못 쓸 거고, 어, 키퍼는 못 쓸 정도일 거고. 엔도도 축구 천재, 일본 축구 천재 엔도죠. 어. 아니네. 그 엔도 아니구나.
커난 안정에, 어, 얘가 그건갑다. 디엠에프 중에서 아까 그거 스킬 잘 지키는 애, 수비가 스탯 잘 지키는 애, 얘가 얘인갑다. 십이 찍으면 구십이, 팔십사, 어, 팔십칠. 드리블도 제법 지키고, 어, 드리블도 제법 지키고, 레벨 삼십구니까 맞네. 얘인 것 같네. 키 칠십팔, 키 칠십팔이면 그래도 괜찮죠, 이 정도면. 어, 얘가 수비 앵커맨 치고 잘 잡히는 것 같네. 대인방어 인터셉트 있고, 원패였구나. 원패였고 블로커 없고, 근데 컨은 안정. 음. 앵커맨이라서 그냥 수비랑 체력만 찍으면 될 것 같죠, 보니까. 피지컬 조금이라. 어, 기본적인 거는 keeping도 있고 볼컨도 그렇고 크게 안 질 거니까. 음. 얘 맞는 것 같다. 아, 일본 애들 진짜. 타니구치. 얘도 레벨 삼십팔. 빌드업 수비수인데, 어, 안정인데 어정쩡하네. 얘는 디엠에프 세우면, 어, 그래도 별로일 것 같네. 다나카. 얘도 디엠에프 십이 찍으면 팔십육, 팔십구, 팔십육. 대인방 인터셉트밖에 없고, 칸 보통이고, 얘는 별로고. 앵커맨인데 보통이고, 원패 스킬은 좋은데 블로크 없고, 팔십삼. 음, 얘도 별로네. 요렇게 네 명인가. 미나미노까지. 어, 칠십팔 라인 애들이네. 요렇게 애들 좋은 애들이네. 네 명. 그나마 그 다음이 바로 미토마. 그 정도까지일 것 같고.